안녕하십니까. 엘에이 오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오늘은 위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위장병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욕망이 아주 많아요. 수면욕, 성욕, 뭐 재물욕, 명예욕, 식욕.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만만하게 스트레스 해소하고 뭐 잘할 수 있는 게 식욕이에요. 그리고 음식의 계급이 있죠. 아주 아주 고급 음식이 있고 중간 음식이 있고 패스트푸드 뭐 저렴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어요. 그런데 저렴한 대신에 맛있어야 돼. 근데 이 맛을 본연의 제대로 맛을 낼 수가 없어요. 왜냐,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뭘로 채울까요? 맞습니다. 조미료예요. 조미료가 개발된 지가 아지노모토가 천구백 년대 뭐 이 차 대전 그 저기 전에 나오기 시작했죠. 사탕수수에서 추출해가지고 그게 이제 전 세계로 퍼지면서 음식의 혁명이 시작이 된 거죠. 감칠맛. 그걸로 인해서 패스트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고, 지금은요 그때 만든 조미료보다 천 배를 적게 써도 맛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식품 표기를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극소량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우리 몸에 천식을 만드는지 알러지를 만드는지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를 전혀 몰라요. 그렇게 우리의 맛을 통제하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과식을 하게 되죠. 나도 모르게. 불규칙하게 먹게 되죠. 그래서 위장이 어떻게 됩니까? 망가지죠. 근데 위장이 고장이 나는데 두 가지로 고장이 나는 걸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 기계적으로 고장이 나는 거. 두 번째는 화학적으로 고장이 나는 거. 기계적으로 고장이 난다는 건 뭘, 뭘 의미하냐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폭식을 해. 뭐 내 상상 이상으로 많이 먹어. 근데 위장이 무력화되고 약화돼서 그거를 제대로 분해를 하지 못하고 흡수를 하지 못해요. 가스가 차고 제 시간에 해소가 돼서 분해가 돼서 영양분 공급이 되고 피로 흡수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고 어느 시간 너무 많이 들어온 거를 갈지를 못하니까 부숙이 되는 거예요. 부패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 차고 소화가 덜 된 상태로 배변이 되고 지방간이 생기고, 완전 분해가 되면은 간에 지방이 안 생기거든요. 불완전으로 생긴 영양분들이 계속 공급이 되니까 간에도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화학적인 문제. 아, 밥 잘 먹고 있는데 어떤 이상한 전화를 딱 받았어. 탁 얹힌 거야. 그런 케이스 아주 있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간에서 영양, 저기 소화 효소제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밀라제 종류들이 많이 나오죠. 뭐 단백질을 부수하는, 부, 분해하는 효소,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뭐 탄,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 이런 효소들이 충분히 잘 나와야지 소화가 되는데 개인에 따라서 그 췌장이나 이런 데서 소화 효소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는 환자들이 있어요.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래서 위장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위장병 치료도 두 가지를 봐야 돼요. 기계적으로 고장이 나 있는지 내 위장 상태가, 하나는 화학적인 문제가 있어서 분해를 못하는 건지, 그거를 아시고 접근을 해 나가셔야지만이 편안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위장의 중요함, 위장의 편안함, 대장, 십이지장, 모든 장의 편안함은 첫 번째, 우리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확실한 그 영양분을 공급을 받아요. 그래서 면역력을 키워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에 대해서 이 편안함은 어느 장기보다도 중요하죠. 우리 생명 활동을 지키는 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옛날 어른들이 말씀하셨잖아요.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고 절제 있는 식생활을 하셔야 된다고. 그래야지만이 대장암이나 위장암이나 이런 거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왜 생겨요? 바란스 깨지니까. 우리 몸 매일 누구든지 다 한 사오백 개 암이 생기지만 어떤 사람은 다 없어지고 어떤 사람은 이게 암의 씨앗이 돼서 진짜 암이 되고. 그래서 음식의 그 균형 잡힌 식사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소식하시고 뭐 요새는 간헐적인 단식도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그거는 뭐 개인이 맞으면은 잘 하시고 정확한 식사 시간 지키시고 소식하시고 이거 하시면 몸과 마음이 되게 가벼워지시고 편안해지시거든요. 아, 위장병의 문제는 기계적인 문제든 화학적인 문제든 아무튼 위가 과부하가 생겨서 생기는 문제예요. 거진 다. 위에 열이 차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위에 열이 차면 입냄새도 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음식으로 좀 조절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거 하냐면 무, 무를 뭐 즙을 내서 드시던, 이제 무가 맛있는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겨울무 같은 경우. 무를 그 오뎅 같은 데 이렇게 끓여서 드시잖아요. 그 무를 버리지 마시고 그걸 많이 드세요. 그 다음에 뭐 사과, 민들레, 그 다음에 율무차, 율무 같은 거 좋아요. 근데 율무가 이제 위에 열을 떨어뜨리는 건 확실하게 좋은데, 율무차 같은 게. 근데 위가 차갑다든지 자주 많이 드시면 살이 너무 빠져요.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율무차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뭐 마, 산약 아시죠? 그 끈적끈적한 거. 그게 위벽을 보호하기도 하고 속을 편안하게 해줘요. 소화력도 높여주고. 거기 그거 혼자 먹기 싫으시면 두유 같은 거, 그 다음에 꿀 같은 거 이렇게 같이 갈아서 드시면 아침 식사의 최고입니다. 그거 한 잔만 드셔도 오전 시간 충분하게 잘 보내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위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가을에 좋은 게 이제 배 아시죠? 배. 배를 위에 따가지고 살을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하세요. 그런 다음에 중탕을 하세요. 위장에도 되게 좋지만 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뭐 위를 편안하게 해주기도 하지만 폐에도 아주 좋습니다. 거기에다 생강 조금 넣으시고요. 꿀 조금 넣으시고, 예, 그렇게 하셔서 먹으면 아주 편안함을 많이 느끼세요. 그 다음에 뭐 많이 많아요. 아주 연근도 있고 우엉차도 있고 차로 평소에 드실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음식으로는 감자, 뭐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쑥으로 이렇게 모시조개 넣고 된장국 끓여 드시는 거, 아욱국 같은 거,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위장에 과부하가 걸려서 열이 올라가는 걸 떨어뜨려 줍니다. 그래서 입냄새 나는 거, 속이 가스 많이 차는 거, 더부룩한 거, 이런 거 같이 드시면 위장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음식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위장병은. 절제된 식습관, 소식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그걸 일 순위로 두시고, 그 다음에 평소에 드시는 생활습관, 음식물들, 그 다음에 약물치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장병을 체크함에 있어서 중요한 게 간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간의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으신 분들, 간에 돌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몸이 차가우신 분들, 몸이 차가우고 경직이 돼 있으신 분들은 어, 위장에 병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굳어져 있는 위장을 풀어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위장이 차갑고 딱딱하신 분들은 그래야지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장의 건강이 내 몸의 영양분을 흡수하고 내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첫 번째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요. 슬기롭게 행복하게 지혜롭게 생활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